기본 분양가는 오억 삼천구백삼십삼만 원이고요. 이번 공급분은 해약 세대가 선택한 계약 타입별 공간 옵션 선택 품목은 그대로 승계를 해서 추가 사양이 천육십오만 원을 그대로 승계하셔야 합니다. 분양가와 옵션을 다해도 약 오억 사천구백구십팔만 원, 매우 저렴한 것이죠. 안녕하세요. 넥스트 영달티비 영달입니다. 오늘 정말 이건 정말 미칠급 로또 아파트 청약 줍줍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이 현장에 찾아뵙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구일 과천 지식정보타운 에스 칠 블럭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 한 세대 잔여 공급이 올라왔어요. 지금 제가 와 있는 이 단지가 바로 과천 그랑레브데시앙 아파트예요. 과천의 희소한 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과천인데 오억대 분양, 전국 청약이 가능하고 무순위 청약 추첨제이고, 그리고 청약 통장도 필요 없고 소득도 필요 없고 자산 전부 무관하고 과거 당첨 여부도 불문하고, 거기에 무려 시세 차익이 십억이 기대되는 곳에 달려오게 되었습니다. 과천이라는 입지와 가격이 이 정도 조건으로 맞물리는 것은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딱 한 세대만 공고가 되어서 경쟁이 무지 치열할 것 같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보신 분 중에 당첨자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소식을 미처 모르시는 분들이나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꼼꼼히 보시고 자격이 되신다면 꼭 지원해서 당첨이 되시길 바랍니다. 놓치면 정말 후회할 거예요. 먼저 과천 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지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설명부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천하면 뭐가 가장 생각나시나요? 아마 대부분 과천 정부청사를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이것처럼 팔십 년대 초 과천 정부청사가 들어오면서 과천은 대한민국의 대표 행정도시로 출발을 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주요 부처가 과천에 몰려있던 만큼 도시 전체가 행정중심지로 성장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천십 년 들어 세종시로 주요 부처 이전이 본격화되면서 공무원 수의 급감, 인구 감소, 상권 침체라는 삼중고를 겪게 됩니다. 한때 칠만 명에 육박하던 인구는 약 오만 팔천 명 수준까지 줄어들어 도시의 활력이 급격히 약해졌는데요. 이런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과천시는 지식정보타운 조성이라는 과감한 도시 재편 프로젝트에 착수하게 됩니다. 그 결과 지금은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아이티, 바이오, 대규모 첨단 기업 유치와 함께 신혼부부 젊은 층이 몰려드는 새로운 자족형 복합도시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경기도 과천시 갈현동, 문원동 일대에 주거용지, 상업용지, 산업시설용지 등을 계획하여 공공주택 지구로 만들어서요. 공공주택은 민간 분양, 공공임대, 행복주택을 혼합하여 총 십이 개 블럭에 약 팔천 세대와 자족시설들을 계획한 곳입니다. 서울 강남권과 인접한 수도권 핵심 도시로 지금은 신축 아파트 공급과 함께 실수요자, 투자자 모두의 이목을 끄는 핵심 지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대략적으로 이해하셨다면 이제 공고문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요약부터 제가 해드릴 거예요. 딱 하루 유월 구일 이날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공고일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구일로 청약 조건 판단 기준일이니 이날을 알아두셔야 되고요. 청약 접수일은 유월 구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유월 십이일 목요일 십팔 시이며 당첨자 서류 접수는 유월 십팔일 수요일, 계약 체결일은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로또 청약으로 나온 아파트 입구에 제가 와 있습니다. 청약은 오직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 또는 모바일 앱을 통해서만 진행이 되며 현장 접수는 불가하니 미리 인증서를 꼭 받아두셔야 됩니다. 자, 먼저 해당 단지를 살펴볼게요. 단지 이름은 과천 그랑레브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과천시 과련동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 칠 블럭이고요. 총 여덟 개 동 총 사백칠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백칠십이 세대 중 이백팔십 세대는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 백사십 세대는 행복주택, 오십이 세대는 십 년 공공임대주택으로 혼합되어 있는 아파트예요. 이번 공급 물량은 단 한 세대 칠백삼 동 천사백이 호 전용 오 비타입이 나온 거고요. 거실과 방 쪽으로 모두 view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총 스무 개 층 중 십사 층이라 층수도 매우 좋고요. 준공연도는 이십삼 년 유월, 입주 이 년차 아파트 신축 아파트입니다. 현재 도보로 약 이십 분 거리인 인덕원역을 이용해야 하지만 향후 이십육 년 말 이십칠 년 초에 개통되는 사 호선 신설이 될 과천정보타운역이 생기면 십 분 이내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고 초등학교, 유치원, 상업시설까지 주변에 모두 갖춰져 있는 개별 입지 또한 매우 우수한 아파트예요. 향후 지티엑스 C 노선까지 개통이 되면 정부청사역에서 환승을 통해 십 분 전후로 삼성역까지 도달할 수 있어서 입지 또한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분양가겠죠. 기본 분양가는 오억 삼천구백삼십삼만 원이고요. 이번 공급분은 해약 세대가 선택한 계약 타입별 공간 옵션 선택 품목은 그대로 승계를 해서 발코니 확장 비용 칠백육십만 원, 현관 중문 백만 원, 주방 상판 및 벽체에서 백십삼만 오천 원, 드레스룸 벽체 도어 육십육만 오천 원, 부부욕실 수납장 이십오만 원 등 추가 사양이 천육십오만 원을 그대로 승계하셔야 합니다. 분양가와 옵션을 다해도 약 오억 사천구백구십팔만 원, 매우 저렴한 것이죠. 얼마나 싼지 모르시면 제가 살짝 비교를 할게요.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아파트들은 보통 전매 제한, 거주 의무 조건이 있어서 거래 사례가 많지 않아요. 과천 원도심인 과천역과 정부 청사 쪽 아파트들을 비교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천은 기본적으로 소형 평형이 많지가 않아서 사례는 많지 않아요. 과천에서 이십 평대 소형 평형 중 가장 비싼 실거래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입주한 과천 자이 아파트가 지난 오월 전용 오 구 타입이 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가장 저렴한 실거래가는 이천팔 년식 래미안 슈루 아파트로 마찬가지로 오월에 전용 오 구 타입이 육 층이 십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어요. 요즘 매물 가격은 래미안 슈루 아파트는 소형 매물은 거의 없고 전세가가 팔억 중반에서 구억 초반이며, 지식정보타운에 이천이십일 년에 입주한 과천 제이드자이 아파트가 전용 오 구 타입 전세가가 칠억 후반에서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 가격이 래미안 슈루 아파트와 제이드자이 아파트가 비슷한 것으로 보아 래미안 슈루 가격을 기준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래미안 슈루 아파트 최근 오 구 타입 실거래 가격인 십육억 오천만 원만 비교하면 약 오억 오천만 원에 분양하는 그랑레브데시앙 이 줍줍 아파트 시세 확실히 싸지 않나요, 여러분? 계약금은 전체 금액의 십 퍼센트이고요. 잔금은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이 단지를 청약하실 때 꼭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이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단지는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으로 전용 모기지 상품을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 고정금리 일 점 삼 퍼센트, 최장 삼십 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사억 원까지 대출을 해주지만 주택 매도 및 대출금 상한 시 시세 차익을 최대 오십 퍼센트 기금과 정산을 하여야 되고요. 정산 시점에 장기 대출자 및 유자녀 가구에게 혜택이 부여됩니다. 대출을 적게 받을수록, 대출을 오래 할수록, 자녀 수가 많을수록 정산 비율을 낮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신청 자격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첫 번째, 혼인 칠 년 이내에 육 세 이하의 자녀를 둔 신혼부부, 두 번째, 공고일 오월 이십구일 기준 일 년 내 혼인이 예정된 예비 신혼부부, 세 번째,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부, 모, 한부모 가족만 해당이 됩니다. 이 점이 조금 아쉽지만 청약통장, 소득, 자산, 과거 당첨 여부 무관한 조건이기 때문에 이전에 진행된 삼 기 신도시 본청약과 비교해도 너무 좋은 조건입니다. 단 입주 시까지 무주택은 필수로 유지하셔야 해요. 전매 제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에 최초 입주자 선정일로부터 전매 제한이 삼 년이 적용이 되었으나 공고일 현재 전매 제한은 종료가 되었고요. 입주 오 년 실거주 의무는 필수입니다. 단순한 투자로는 어려우니 실거주의 목적이라면 강남급 입지에서 파격 가격으로 거주할 수 있는 기회이니 꼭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제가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그대로 내 인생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기회예요. 과천, 그리고 신축, 거기에 과천의 오억대로 무순위 추첨 신청 자격만 된다면 꼭 도전하셔야 되고요. 본인이 자격이 안 된다 하더라도 너무 좋은 기회이니 주변에 조건이 맞는 자녀, 친척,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 주셔서 행운이 전파되면 좋겠습니다. 유월 구일 단 하루 청약이니 바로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로또급 청약 줍줍에서 이런 큰 시세 차이, 거기에 과천에 오억대로 입주할 수 있는 게 나와서 급하게 제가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소식 재밌으셨나요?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넥스트 영달 티비에서 좋은 인사이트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전국 청약이기 때문에 현장을 못 보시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아파트 입구까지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입주 이 년 차다 보니까 정말 모든 것들이 다 신축 아파트급이고요. 신축 아파트급이라 너무 잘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천사백이 호 앞에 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있는 것이 입주를 하지 않고 최초 입주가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저기 이제 북의왕 아이씨가 보이는데, 자, 여기 보이는 쪽으로도 view가 터지고 반대쪽으로도 view가 터지는 아주 괜찮은 곳이 물건으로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당첨자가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혹시 당첨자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